까놓고 대학을 가보려고 하니까 삼 년 후겠죠. 생활기록부가 다른 학생과 너무 차이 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거 어, 그럼 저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죠? 딱 세 가지만 생각합시다. 안녕하세요. 더플랜 김민정입니다. 어, 학생부 기재 요령이 바뀌었어요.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, 학부모님들은 진짜로 꼭 아셔야 됩니다. 이 내용들을 챙겨왔습니다. 항상 입시를 해보면 제가 여러 번 드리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생활기록부나 뭐 수능이나 내신이나 이런 것들이 바뀔 때 바뀌는 입시에서 꼭 기회가 있어요. 그걸 잘 알고 준비하는 학생과 그냥 넋놓고 있는 학생은 분명히 입시 결과에서 차이가 납니다. 그냥 계속 그대로인 상황에서는 별로 차이가 안 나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많이 바뀌는 입시에서, 근데 제가 이렇게 입시를 오랫동안 해왔는데 이렇게 수능과 내신과 생활기록부 기재요령이 한꺼번에 바뀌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엄청난 기회가 오고 있다는 거죠. 자, 우리는 이거를 잘 생각해서 준비를 해야겠습니다. 먼저 고등학교 이 학년, 삼 학년 학부모님들은 크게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. 학생부 기재에서는 이 고등학교 이 학년, 삼 학년들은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. 그런데 고등학교 일 학년들은 개편의 폭이 굉장히 큰데요. 가장 지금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고 계시는 게 바로 이 내용입니다. 개인별 세부 능력 특기사항, 이걸 줄여서 개세특이라고 했습니다. 좀 어감이 그렇죠? 네, 개세특이 이제 무력화, 그러니까 없어졌어요. 고교학점제를 운영을 하면서 그것에 과도기적으로 있었던 생활기록부의 영역이었거든요. 학교마다 학점으로 운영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남는 거예요. 근데 그 남는 시간을 수업량 유연화 과정이라고 해서 학교에서 자율적으로 운영해서 그 내용을 특기사항으로 적을 수 있도록 해주셨었어요. 그거는 행동 특성 및 발달 사항과는 다르다. 학생이 개별적으로 한 내용이니까 세특이지만 개인의 내용이 작성이 된다라고 해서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 적어져 있는 영역의 가장 마지막에 작성이 됐었거든요. 이제 거기에서 우리 학생들이 작성할 수 있는 걸 아주 마음껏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. 뭐 안 한 내용을 작성할 수는 없었고요. 수업량 유연화 수업 과정에서 예를 들어 학교에서 프로젝트를 하시기도 하시고 아이들이 긴 시간 동안 뭐 여섯 시간, 여섯 시간 동안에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가 있었어요. 연속성 있게. 그런 내용들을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. 일 학기, 이 학기 이렇게 합쳐가지고 하면 꽤 시간이 돼서 유의미한 대입에 자신의 전공 적합을 드러내든 학업 역량을 드러내든 드러내기에 유의미한 활동을 작성할 수 있었거든요. 그런데 그 내용을 이제 작성하지 못합니다. 그러면 다른 영역, 그러니까 우리 학생부 영역에서 다른 영역들은 어떤가? 다른 영역들은 그대로 모두 다 대입에 반영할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율 동아리 이전에 뭐 똑같이 못 씁니다. 창체 동아리만 쓸 수 있어요. 창체 동아리는 학교에 원래 있던 동아리, 그리고 만들 수는 있습니다. 창체 동아리를. 그런데 동아리 선생님도 결정돼야 되고 또 학생들이 어느 일정 인원이 모여야 그 동아리를 개설하고 이제 이런 과정을 거치는데, 이제 창체 동아리보다 자율 동아리 좀 더 자유롭게 만들 수 있었어요. 창체 동아리도 들고 예전에는, 예전입니다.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, 삼 학년도 해당되지 않아요. 자율 동아리를 막 세 개, 네 개 드는 학생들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막 생활기록부가 막 몇십 장 되는 학생들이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딱 창체 동아리 똑같이 음, 자율 동아리 못 씁니다. 교내 수상 당연히 못 씁니다. 독서 활동, 어, 세특이나 다른 영역에 녹여서 쓸 수는 있지만 독서 활동 자체가 기록되진 않습니다. 봉사활동은 학교 교내에서 했던 활동의 봉사활동만 작성이 되고 그것도 목록으로만 들어갑니다. 특기사항은 작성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개인 봉사활동은 다 대입에 그대로 다 반영이 불가해. 줄어든 거예요. 개편의 폭이. 근데 이게 여기 제가 이렇게 표현했잖아요. 개편의 폭이 크다. 크죠. 지금 이거 다 줄여놨는데 여기에서 이것까지 더 줄인 거예요. 유일하게 우리 학생들이 조금 더 수행평가와 이런 것들에 좀 떠나서 할 수 있었는데, 자신을 좀 드러낼 수 있었는데 그것이 없어졌어요. 개편의 폭이 큰 겁니다. 그러면 우리 학생도 답답하지만 누구도 답답할까요? 대학도 답답합니다. 왜냐하면 학생들을 잘 선별해서 고르고 싶거든요. 우수한 학생을 뽑고 싶어요. 우리 대학이 원하는 인재를 뽑고 싶어요. 그런데 그걸 다 축소시켜놨어요. 거기에다가 어땠죠? 오 등급제로 바뀌었잖아요. 대학도 난감한 상황입니다. 하지만 대학은 또 평가 방식을 찾겠죠. 그게 아직 안 나왔어요. 그런데 생활기록부 기재 요령 부분들만 먼저 나온 겁니다. 자, 대학 고교 학점제 도입과 내신 오 등급제 완화, 이거는 뭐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. 당연히 내신 변별력이 약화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죠. 그래서 우리 대학은 생기부의 다른 영역, 생활기록부에 지금 살아있는, 제가 살아있는 이란 표현을 썼어요. 곧 사라질 수도 있어요. 지금은 살아있어요. 곧 사라질 수도 있죠. 독서 영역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 못했다니까요. 이전에는. 너무 중요하니까. 근데 과감히 독서 빼버렸잖아요. 아직은 살아있는 영역들의 이제 정성평가를 강화하겠죠. 왜냐, 볼 게 이제 너무 적으니까. 요 점을 저희가 생각해봅니다. 그러면 살아있는 것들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잘 체크를 하면서 해야 할까라는 것을 생각을 해야 하는데, 대학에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. 아, 우리가 학생들을 뽑아야 되는데 이거 너무 축소시킨 거 아니냐. 오 등급제여서 이거 볼 수 있는 정보가 좀 한정적이게 됐습니다. 그래서 대학이 이렇게 요청을 했겠죠. 좀 더 더 달라. 우리가 좀 필요한 정보가 더 있다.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우리 교육부에서는 오케이. 기존에는 진로 선택 과목의 성취도만 제공을 했지만 이제는 뭐 당연히 오 등급제 또 성취평가 부분도 들어가니까 모든 과목 평가 정보 대입에 반영하겠다. 그리고 또 평가 방식도 세부 공개하겠다. 학교별로 그 과목별로 이 학생이 어, 수강한 그 과목의 지필평가와 수행평가 반영 비율, 그리고 성취도별 분할 점수 다 대학에 제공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 성취도별 분할 점수 또한도 중요하겠죠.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정말 많이 알리고 싶어요. 학부모님들 이거 아셔야 돼요. 학생들 이거 알아야 된다. 이, 이거 진짜 큰일 났다. 바로 이겁니다. 생활기록부를 일 학기에 마감해요. 우리 원래 일 학년 때는 생활기록부를 일 년치 쓴 거를 학년 말에 마감을 했어요. 그러니까 충분히 학생들이 생활기록부의 수행평가도 다양하게 쌓여 있고, 왜냐하면 국어라는 과목이 있어요. 그러면 국어라는 과목에서 일 학기와 이 학기 했던 수행평가가 있을 거잖아요. 어, 일 학년 일 학기는 우리 고등학생들 어쩌죠? 막 정신이 없어요. 삼월 들어가잖아요. 막 애들 감기 걸리고 막 아프고 또 여학생들은 친구들이랑 막 막 트러블도 있을 수 있고 막 난립니다. 막 그런 상황에서 일 학기가 지나가요. 뭐 중간, 와, 중간고사 이게 뭐냐 하고 기말고사 준비하자, 일 학기 끝났다, 이렇게 끝나거든요. 근데 그래도 괜찮았어요. 생활기록부는 이 학기도 있으니까. 그래서 잘했던 걸 마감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어떻죠? 일 학기 마감이에요. 팔월 삼십일일 날 일 학기를 그냥 마감을 쳐버립니다. 공통국어 일, 공통국어 이 이렇게 그냥 일 학기, 이 학기 나뉘어지거든요. 일 학기 수행평가로만 생활기록부 오백 자를 세트로 채워야 돼요. 내용 쓸 건 많아요. 왜냐면 원래 일 년치, 어, 일 년치 이 오백 자 썼던 거 학기에 오백 자 쓰니까 얼마나 생기부 내용이 가득가득 차고 많아지겠어요. 쓸 내용이. 아, 좋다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여기에서 차이가 확 날 겁니다. 그걸 준비한 학생과 준비하지 않은 학생은 완전히 차이가 나는 거예요. 학기제라서. 근데 그게 삼 년치가 쌓여서 생활기록부가 다 올라갈 거잖아요. 대학에서는 지금 생기부에 살아있는 영역, 그러니까 자율활동, 진로활동, 동아리활동, 각각 과목별 세부 능력 특기사항, 마지막 행동 특성 및 발달사항까지 살아있는 영역들의 정성평가를 엄청 강화할 거예요. 오 등급제니까요. 교과 능력을 판단하기가 어려우니까. 그런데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차분하게 이쁘게 만들어진 학생이 있을까 하면 이런 걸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해놓고 있다가 까놓고 대학을 가보려고 하니까 삼 년 후겠죠. 생활기록부가 다른 학생과 너무 차이 나는 거예요. 여기에서 기회를 잡는 학생과 잡지 못한 학생이 나뉘어지는 겁니다. 이거 진짜 꼭 아셔야 돼요. 일 학년 일 학기 때 일 학기 생기부 마감됩니다. 팔월 삼십일일 날 학기제 운영입니다. 이 부분들 꼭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어, 그럼 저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죠? 딱 세 가지만 생각합시다. 생활기록부 비교과 활동 줄어들었죠? 아까 개세특 줄어들었잖아요. 그러니까 교과 세특에서 임팩트를 줘야 합니다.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예요. 진로 영역으로 다 드러낼 필요 없어요. 그러면 촌스러운 학생부예요. 이 진로 영역을 학습적으로 드러내줘야 돼요. 아, 이 대학교를 가서 이 과에 가서 내가 충분히 잘 수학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학생이다라는 것을 학업적인 역량으로 드러내줘야 돼요. 그러려면은 이제 수행평가 주제들도 진로에 관련돼서 너무 압박받으면서 수행평가 주제를 정하지 마시고 이 수행평가에서 나의 학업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부분들로 수행평가 당연히 관리, 내신 철저히 관리해야 되죠. 근데 제가 앞에 수행평가를 먼저 적었어요. 왜냐하면 학기에 수행평가가 마감돼요. 근데 학교별로 이 한 학기에 수행평가가 영어인데 막 두 개밖에 없는 경우도 있어요. 첫 번째는 전체 학생 다 하는 영어 듣기 이렇게만 그냥 수행평가 있는 거예요. 그 두 번째는 그냥 어 뭐 매일 쓰는 뭐 영어 단어 뭐 이런 식으로, 아니면 단어 시험 이렇게만 수행평가 들어가는 경우 있어요. 그러니까 자기 학교가 수행평가가 어떻게 돼 있는지 보셔야 돼요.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, 어떤 식으로 수행평가를 잘 학생부로 녹여서 어필해야 될지 학생이 스스로 생각해야 합니다. 아니, 우리 학교 선생님께서 반을 몇 개를 들어가세요. 그 학생들 다 어떻게 기억하세요? 그걸 다 어떻게 완벽하게 세특을 적어주십니까? 그러니까 본인이 챙겨야 되는 거예요. 학부모님이 알고 챙겨주셔야겠죠. 그 다음 내신 관리 당연히 일 등급, 이 등급 사이로 잘 나올 수 있게끔 관리해야겠죠. 그리고 내신은 교과 정량평가보다는 학, 퇴학에서 당연히 정성평가 강화하는 대학 늘어나겠죠. 오 등급제인데 다 일 등급 일 점 영이 엄청 많고 일 점 일 엄청 많고 이제 그런 상황에서 당연히 정성평가 강화하겠죠. 근데 거기서 티 날 겁니다. 티가 나요. 당연히 나죠. 지금 이 지역에서도 이걸 준비한 학생과 준비하지 않은 학생 이렇게 티가 나는데, 그래서 그 부분들을 잘 처음에 선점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수능으로도 걸러내겠죠. 그리고 면접에서도 한 번 더 불러서 물어볼 겁니다. 그리고 대학별 논술, 학교별 시험이 당연히 평가 요소로 하나로서 유의미하게 있겠죠. 그러니까 미리미리 잘 준비해야 한다는 점 안내까지 드리면서 어, 설명을 드렸는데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